아, 누기 짜치는데 그래도 가야지. <laughs> 어, 나 술래다. 아, 되졌어. 잠깐만요, 여러분. 저 집중 좀 할게요. 다 죽었어! 유후! 망아지들 어디 계시죠? 어머, 여기 계시는구나. <laughs> 걸렸다 하면은 이제 <laughs> 야, 진짜 보인다 하면은 그냥 끝난겨.
진짜 룩이다.
어, 저기 계시네요. 제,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제가 가요. 아유, 감사합니다.
가짜 룩이었다.
자, 걸리셨고요.
잘하잖냐?
걸리셨고요. 아쉽지만 점프하셔도 소용이 없어요. 걸렸으면 이제 끝난겨. 아우, 요 분이시네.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네, 달려가셔야죠. 달려가셔야죠. 아우, 두 분 계시네요. 자, 요분 한 분 잡고, 그 다음에, 아, 어디 가셨지? 저기 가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유, 바로 또 눈앞에서. 괜찮습니다. 괜찮, 요분 한 분, 요분 한 분 잡고요. 어, 요분 한 분 잡고, 아, 여기도 가고 계시네. 자, 여기 계시고요. 오케이. 요분일 것 같은데. 어, 그치. 어, 걸리셨어요. 걸리셨어요. 네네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흔한 일이고요. 어, 점프하셔도 소용없고요. 점프해도 안 돼, 이게. 야, 이거 술래 할 맛 나네. 요분도 맞는 것 같은데, 그치? 자, 이제 육 초 남아서 요 근처에 이제 오드방울 드시러 또 오시거란 말이지. 이쪽 안 오십니까?
모두 오드 방울을 노릴 거다.
네. 잡혔고요. 다 왜 여기 와 있지, 근데? 다 여기 와 있으면 안 되는데. 자, 여기 한번 잡고요. 아우, 여기 또 신나신 분 두 분 계시네. 신나셨네, 신나셨어. 자, 여기 한번 잡고. 자, 하하! <laughs> 히든 루기가 술래가 일 등 되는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아, 루기 학살자라뇨. 무슨 그런 험한 말씀을. <laughs> 그냥 술래로서, 어, 망아지들이 날뛰지 못하게 잡아뒀다. 요 정도? 일 등이 어렵니? 어려워? <laughs>